장치 관리자에서 알 수 없는 장치 해결 방법. 현재 시스템에서 장치 관리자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시작 메뉴에서 우클릭하고 장치 관리자를 선택합니다. 기타 장치에 알 수 없는 장치라고 나옵니다. 알 수 없는 장치를 더블 클릭합니다. Microsoft ACPI-Compliant System이라고 나옵니다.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선택합니다. 내 컴퓨터에서 드라이버 찾아보기를 선택합니다. 컴퓨터에 사용 가능한 드라이버 목록에서 직접 선택을 누릅니다. 배터리 항목을 찾아서 선택합니다. 다음을 누릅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AC 어댑터를 선택합니다. 다음을 누릅니다. 예를 누릅니다. 닫기를 누릅니다. 닫기를 누릅니다. 알 수 없는 장치의 드라이버가 설치됐습니다. 여기까지 장치 관리자에서 ACPI 관련 하드웨어의 알 수 없는 장치를 해결하는 방법이었습니다.